청각은 듣는 것을 많이 할수록 나빠지기 때문에 특히 이어폰이나 헤드셋 같이 귀에다가 뭘 쓴다는 것은 소리를 집중적으로 전달하고 명확하게 듣기 위해서 강한 확성기를 귀에 붙였다?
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청취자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슬기로운 건강생활, 오늘도 이만희 수원 보성한의원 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주제가 청력 질환인데요. 먼저 청력 질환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것들이 대표적일까요?
굉장히 다양하지만 이제 이명이 있겠고요. 그리고 난청, 청력의 감소로 남들이 하는 소리나 주변의 소리를 잘 못 듣는다.
음,
또는 이제 연관된 내이 질환으로서 달팽이관과 어, 전정기관이 붙어 있기 때문에 어지럼증도 이제 포함해서 말하기도 하고요.
예, 음, 아,
또 이제 세세한 곳으로 들어간다면 이중청이라고 해서 소리가 바이브레이션, 떨린다 그런 것도 있고요. 청각과민이라고 해서 어떤 특정한 소리만 귀에 굉장히 거슬리는 경우 있습니다. 물소리가 거슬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세포의 떨림이 심해서 나타나는 청각과민도 있겠고요.
음, 음, 음,
이외에도 뭐 환청이라든지 하는 요소들도 이제 청력 질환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아, 이명과 난청, 이건 왜 발생하는 겁니까?
결국은 달팽이관 안에 있는 청각 유모세포라는 세포가 망가진 것입니다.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지는데 유모세포가 굉장히 작거든요.
예, 예,
한쪽 귀에만 뭐 삼만 몇천 개 있다고 하는데 걔네들이 쓰러져서 반응을 안 하면 서 있다가 소리가 들어올 때 자신에게 맞는 주파수에 경련을 하면서 흔들리는 것이 신호 유발을 일으키는데 쓰러져서 반응을 하지 않으면 그 주파수 데시벨이 떠 올라갈 때까지, 센 소리가 들릴 때까지 뇌에 전달이 안 됩니다.
아, 예, 예, 아, 어,
이거는 난청. 또 그 유모세포가 부러져서 그 안에서 글루타메이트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질질질 셉니다. 그럴 때는 이명 이렇게 분류하게 되죠.
아. 난청 증상에 대해서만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안 들려야 난청인 건지.
기본적으로 이제 데시벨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요.
예.
소음의 강도를 뜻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 가청 주파수라고 해서 이제 헤르츠는 이제 주파수가 아주 낮은 헤르츠는 이십부터 이만 헤르츠까지 인간이 들을 수 있고요.
네. 예.
그 영역대에 있는 세포들이 이십오 데시벨 미만의 소리는 못 들을 수도 있습니다.
아, 아,
그러나 이십오 데시벨 이상의 소리는 들어야 되는데 못 듣는 경우를 이제 난청이라고 하고요.
음,
그 중에서 육십 데시벨이 넘어가는 소리도 못 듣는다면 어 이제 보청기를 사용하는 수준의 난청으로 쳐서 심한 난청이라고 하고요.
음, 음.
구십 데시벨 정도의 소리를 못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구십 데시벨이라면 어느 정도 소리냐면 귀에 통증을 느끼는 소리.
예.
우리가 집회 현장이나 노래방, 운동장에서 스피커 앞에 지나가다 꽝 하면은 아프잖아요.
아. 아, 예, 예.
그 정도가 구십 데시벨인데 그거를 못 듣는 정도에 들어가면 그 이후는 이제 전맹이라고 해서 완전 장애 수준으로 이제 평가를 하기도 하죠.
아. 요즘에 귀에 뭐 꽂고 다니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이어폰. 요새는 특히 또 무선 이어폰이 나와서 그냥 일상적으로 꽂고 다니시는 분들 많아요. 이 청력에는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굉장히 나쁩니다. 기본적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이, 우리가 시각은 당연히 보는 것을 많이 할수록 나빠지고요. 청각은 듣는 것을 많이 할수록 나빠지기 때문에 일단 그렇고요.
아.
특히 이어폰이나 헤드셋 같이 귀에다가 뭘 쓴다는 것은 소리를 집중적으로 전달하고 명확하게 듣기 위해서 강한 확성기를 귀에 붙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음성 이명, 소음성 난청도 잘 발생하고요.
어.
면역이라든지 여러 가지 원인들과 합쳐져서 그 소음이 유발인자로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귀에 조금이라도 질환이 있거나 하물며 어지럼증이 있는 분이라 하더라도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순간 이어폰을 사용하지 않으셔야 되고요.
어. 음. 음. 아. 예.
평상시에도 뭐 특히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 이어폰의 사용량은 좀 줄이는 것이 올바른 생활 습관이 되겠습니다.
예. 노화와 청력과의 관계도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청력은 당연히 노화가 됩니다. 우리 눈도 노화가 되고 그래서 시력도 점점 사용할수록 나빠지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이십 헤르츠에서 이만 헤르츠의 영역 중에 어, 만 육천 헤르츠 이상 아주 고주파죠. 그 영역은 사실 열 살 전후에 이미 노화가 진행됩니다. 근데 실제로 저희가 대화 영역에서 사용하는 영역은 이천 헤르츠, 그러니까 이만 헤르츠의 십분의 일 수준에서 대화를 하고요.
어.
자연계에서 저희가 사용하는 소리도 한 팔천 헤르츠 수준까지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만 육천 헤르츠가 감소했더라도 잘 인지 못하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일상생활이 불편할 정도로 팔천까지 떨어지고 사천까지 떨어졌을 땐 뭐 스스로 청각의 이상을 인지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진단을 하고 그때부터 치료를 받으시게 하죠.
음.